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리는 밀리터리 팀 서바이벌 강철부대 SSU, 이 세 부대가
아, 이거 진짜
가로림만.
이번 미션에서는 근데 해병대 수색대가 약간 저는 기대가 돼요.
왜요?
막 이를 달고 왔을 것 같고 갯벌이잖아요. 또 많이 훈련했을 것 같아요.
잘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안 왔을 것 같고.
진짜 정확하게 보신 게 육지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아이고 어떡해.
아, 나왔어요.
와, 태운다고요?
태운다고?
계속 갯벌에 잡히는 게 어떡해. 네, 쉬고 있어요.
나중에 은닉하고 이럴 때 힘쓰는 게 나아.
강준도.
강준도?
SDT.
어떡하냐.
좀만 더.
야!
파워
사실상
와! 실제 전시상에서는
정훈하고 SSU 정성훈 둘만 비교하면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죠. 네.
와, 슈퍼맨!
아, 어떻게 뛰죠?
야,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그래도
강이네요. 엄청 고생했어요.
자, 4강 쟁탈전이 끝났습니다. UDT, 특전사, 707, SSU.
SSU가 이 미션을 통해서
미션 쟁탈전을 했었어요.
그렇죠.
아, 정종현님.
예.
소총 사격을 했죠.
소총 사격했죠.
맞아요.
미션을 고를 수 있는.
이거는 엄청난 베네핏인데.
그렇습니다.
영재님, 저 야광 팬티는 야간 작전할 때 그죠? 왜냐면 피아 식별을 위해서 야광 팬티는 필수. 참 이럴 때는 영락없는 아이예요, 그죠?
대박. 아, 그렇구나.
이건 진짜 알 수가 없다. 진짜요.
특전사.
특전사! 특전사 UDT.
어?
아, 둘 중에 하나 고르는구나.
총
아, 두 조가?
대박, 대박.
1000kg.
1000kg?
1톤이잖아. 와, 여기에서만 UDT가 우리가 훨씬 더 이길 수 있어. 왜 그러냐면 저번에 타이어로 싸움할 때 all kill 했잖아요, 김상욱이.
김상욱이.
그죠?
네.
근데 저번에 UDT가 야간 연합작전에서는 대항군한테 좀 페널티를 겪게 된 게 있어가지고.
맞아, 그래서 졌지.
네, 그래서 차라리 무게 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1000kg. 네.
그럴 수도 있죠.
와, 의외인데.
자신 있는 걸 보여주겠다는 거.
와, 아니. 이번에도 당연히 1000kg를 뽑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럴 수는 없고.
그렇지.
근데 이번에 대항군 미션이 4강 토너먼트인 만큼 약간 더 많아지고 더 세졌을 것 같은데.
네.
엄청 세겠죠.
장소는 UDT가 유리한데.
군이 몇 명 있는지 이런 거는 다 얘기. 아, 그것도 안 알려줘요?
거의 흡사하게끔 저희가 설정을 했고.
아, 그러면 강력한
대항군을 일단 교전하는 거는
막 시뮬레이션이 그려질 거야.
심장 떨려요. 위에 대항군!
아, 갑자기 끊어!
제가 서울에 이렇게 큰 배가 있는지도 몰랐고 여기서 작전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치열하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멋있지.
그래서 총격전이 되게 뭔가 난무할 것 같아요.
예, 미뤄집니다. 자, 준결승 일주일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자, 차렷! 시청자 여러분들께 경례 강철!